임용권자. 총경 이상은 원칙적으로 대통령이 임용권자인데 총경의 휴직 전 강등정복은 경찰청장이 임용권자예요. 총경의 휴직 전 강등정복, 휴직, 직위해제, 전보, 강등, 정직, 복직은 경찰청장이 임용권자. 경정 이하는 원칙적으로 경찰청장이 임용권자인데 경정으로의 신승면은 대통령이 임용권자이고 경정의 휴직복 전파 및 경감 이하는 시도청장 등이 임용권자예요. 경정으로의 신승면, 신규 채용, 승진, 면직은 대통령이 임용권자이고요. 경정의 휴직복 전파, 휴직, 직위해제, 복직, 전보, 파견은 시도청장 등이 임용권자예요. 경감 이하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시도청장 등이 임용권자인데 경찰서 안에서의 전보권은 경찰서장에게 있습니다. 전보는 특정 부서에 임용된 날부터 일 년 이내에는 전보 불가예요. 즉, 특정 부서에 발령을 냈으면 일 년이 지나야만 다른 부서나 다른 기관에 발령을 낼 수 있는데요. 감사 담당은 이 년 이내 전보 불가이고요. 교육기관 교수요원의 경우에는 일 년 이상 삼 년 이하의 경찰청장이 정하는 기간 이내에는 전보 불가에 해당돼요. 끝으로 일 년 이내에는 전보 불가인데 경정 이하가 배우자 등이 거주하는 경찰기관으로 전보하는 경우와 출산 후 일 년 이내 필요시에는 현부서 임용 일 년 이내라도 전보가 가능합니다.